예제 어떤 수나 식을 대소관계, 대소 누가 더 큰지 작은지 하는 거예요. 일단 일 번을 풀기 위해서요. 요런 관계가 있다고 할 때 요거의 대소관계 한번 빼보겠습니다. 음, 요 두 수를요 빼서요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음, 빼서 한번 통분을 먼저 해고요. 자, 여기다가는 a를 곱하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에이비. 자, 이렇게 곱하고 이제 어, 통분이니까 요때는 마이너스 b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나옵니다. 정리해주면 이 플러스 a, 이 플러스 b, 이 가로치고 a 빼기 b, 어, 이렇게 가능하죠. 자, 얘를 볼게요. 일단 얘는요 a에서 이를 더한 겁니다. 지금 현재 에이비가 지금 양수라고 지금 알고 있죠. 얘는 플러스예요. 얘도 플러스가 나오고요. 어, 이는 플러스고요. 여기는요 a 빼기 b, a가 지금 더 크죠, b보다. 그러니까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맞죠? 어, 얘는 플러스 아니면 영이에요. 그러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죠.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결론적으로. 자, 그러면은요 요게 이제 마무리 졌을 때 요걸 요걸 넘겨볼게요. 요거를 어, 요 식을요, 요거를요 마이너스까지 해서 오른쪽으로 넘겨볼게요. 그러면은 이 플러스 이 플러스 a분의 a가요 더 크거나 같죠. 누구보다? 넘어갔죠. 이쪽으로 넘어가면 어, 이 플러스 b분의 b보다 이렇게 되겠네요. 음, 같을 수가 있고 어, 요게 더 크네요. 얘가 더, 어, 이 왼쪽에 있는 것이 더 크겠다라는 거죠. 같을 수도 있고요. 음. 언제 등호가 성립할까요? 언제? 얘가 영이라고, 얘가 영이 되니까 등호는 가로치고요. 등호는 언제 성립하느냐? A와 B가 같을 때예요. A와 B가 같을 때. 어, 등호는 A와 B가 같을 때, 요거일 때 성립하겠다라는 거죠. 요거일 때, 요거일 때 성립. 음. 어, 그래 이제 여기 같으면 이제 영이 되잖아요. 어, 등호는 이제 영이 되는 거잖아요. 여기가 같으면은 좌변이 영이니까 영이 되겠죠. 음. 자, 이 번. 절대값이 나왔네요. 그대로 이번에는요, 얘가 이제 양수라는 말이 있거든요. 얘가 이제 무조건 양수고요. 절대값에다가 양수에다 이를 더했으니까 양수죠. 절대값도 무조건 양수고요. 어, 양수라는 보장이 있으면 일단 제곱을 한 상태에서요, 이거를 제곱한 상태에서 빼보겠습니다. 이걸 제곱해 볼게요. 일단 그럼 a 플러스 이 절대값 a, 아이고 제곱이죠. 얘가 사가 되고요. 요것도 제곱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제곱을 해주면 어, 그냥 이렇게 가로로 나오겠죠.
가로의 제곱이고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 자, 그래서요. 음, 제곱을 한 상태에서 빼겠습니다. 여기에서요. 얘를 뺄게요. 제곱한 것을. 음, 어, 잠깐, 요거는 사죠. 선생님, 요, 요거, 요거 사예요. 요거 사. 요거 사예요. 자, 그러면은 빼주면 요거, 요거 없어지고요. 요거, 요거 없어지고요. 이, 아유, 사, 사, 사. 사 절대값 A 빼기 사 에이. 음, 여기서 사로 묶습니다. 사로 묶어주면 절대값 A 빼기 A. 자, 얘를 볼게요. 근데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음, 어떤 수를 절대값 하면요, 어떤 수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지는 거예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어떤 수를 절대값 하면 어떤 수를 절대값하면 그 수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는요, 무조건 양수예요. 얘가 더 클 거예요. 절대값 A가요, A보다는 클 거예요. 이 절대값 A가 원래 있던 거에다 절대값을 취했으니까 어, 같을 수도 있고요. A가 양수라면 같을 수 있겠고요. A가 음수라면 절대값 A가 무조건 큰 거죠. 그러니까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것이 더 큰 거예요. 얘가 절대, 절대값 요거, 아이고, 절대값 플러스 이를 제곱한 것이 더 크죠. 누구보다? 절대값 a 플러스 이를 제곱한 것보다. 자, 그러니까 음, 제곱을 어, 떼고, 제곱을 뗐어도, 제곱을 뗀 거, 어, 잠시만요. 제곱을, 제곱을 뗐어도 절대값 a 플러스 이, 절대값을 뗐어도 부등호는 그대로 유지되겠습니다. 절대값을 뗐어도. 자, 그 다음에 얘가 영이 됐다는 것은 어떻게 돼요? A가 양수면 되는 거죠. 등호는, 등호는 언제 성립합니까? A가 어, 양수거나 영일 때, 음, 요거일 때 성립하겠죠. 요거일 때 어, 성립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어떤 수인데요. 어, 얘는요, 어떻게 할 거냐면 빼지 않고요, 나눠볼 거예요. 육의 이십 승으로 나눠볼 거예요. 이의 육십 승을 이렇게 나눠볼게요. 그러면 얘는 요거는 이에 육십은 삼 곱하기 이십이죠. 삼 곱하기 이십이고요. 육에 이십 승, 이십 승을 똑같이 만들 거예요. 육에 이십 승, 요거는 팔에 이에 삼 승에 이십 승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육에 이십 승, 팔에 이십 승. 그러면 얘는 육분의 팔에 이십 승. 그러면요, 얘는요, 육분의 팔이라는 것은요, 삼분의 사죠. 어, 삼분의 사의 이십 승이고요. 얘는 지금 일보다 크죠. 얘는 일이, 어, 삼분의 사는 일보다 크죠. 얘는 무조건 일보다 클 거예요. 물, 무조건 일보다 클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은, 어, 요거하고 요거만 보겠습니다. 일보다 크다라는 것은 분자가 더 크다는 거죠. 이의 육십 승이 더 클 겁니다. 육의 이십 거듭제곱보다 크겠다라는 거죠.